샬롬, 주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마가복음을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마무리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그 전에 부탁하신 사역에 대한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죠. 아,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 세 가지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복음 전파 사역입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죄악 가운데 멸망으로 가는 그 영혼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에서 이기셔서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이 복음 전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시민이 된 것 너무나 귀한 일이죠. 너무나 귀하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영광이죠. 우리는 이 사역에 정말 가장 우선을 하면서 힘써야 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이요 또 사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권능을 주셔서 가까운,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이 가장 가까운 곳이죠. 더 나아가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어딜까요? 가족과 이웃입니다. 가까운. 네, 점점 점점 우리의 영역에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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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는 땅끝, 네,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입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가르치시는 사역을 부탁하셨습니다. 자, 오늘 마가복음 말씀과 함께 마태복음에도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 말씀하신 내용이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정말 주님께서는 복음 전파 사역뿐만 아니라 전도 사역뿐만 아니라 많은 비유의 말씀 또 여러 가지 대화를 통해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자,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길과 방향을 알 수 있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숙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과정을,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어떤 책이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죠. 그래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에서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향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받아서 마음의 밭이 옥토가 되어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네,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을 통하여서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에 쓰임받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역은 치유의 사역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많은 병자들 또 귀신들로 고통받는 이들을 치유해 주셨거든요. 자, 그 제자들이 그것을 이어받아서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 많은 치유의 역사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그러한 사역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하면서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네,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악한 귀신을 쫓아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네, 병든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 사역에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자, 야고보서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예, 교회에서 우리 성도들이 행해야 될 것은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는 겁니다. 죄가 있다면 죄를, 죄에 대해서 고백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의인의 간구, 믿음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중보기도에 힘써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가복음 마지막 아, 말씀 우리가 마치는 시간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사역들을 부탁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죠. 이러한 사역들이 우리가 잘 감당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 잘 감당해서 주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저희들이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전도의 사역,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사역, 영육간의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치유하는 이 귀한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